오늘은 하영이랑 대천에 가려고 합니다. 오랜만에 브이로그를 찍어볼게요. 커피 사오라고 해서 사갑니다. 저 보령 가는 거 11시 20분 무정차 2명이에요. 뒷좌석 있어요? 뒷좌석 할인돼요?
응?
뒷좌석 할인돼요? 그럼 뒷좌석으로 2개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
어?
아, 네 반지를 갖고 오라고?
어.
왜?
갖고 와야지.
왜? <laughs> 돈 주고 맡겨놨어?
아니? 좀 애매해. 기다려봐. 자. 자, 봤어?
무선 충전이 되는 보조 배터리입니다. 더럽게 자랑을 하는군요.
장관이고 절경입니다.
신인의 선물입니다.
아니, 이 소리가 좀 신기하지 않아?
덜컹덜컹 이 소리?
아니, 뭔가 삐 이런.
그게 무슨 소리야?
안 나?
너 이명 들리니?
아니야, 지금 안 나.
저희는 대천에 도착해서 차를 렌트해서 이제 가는 중입니다.
안 들려, 지금 이거?
아, 들리긴 한다. 엄청 미세하게 들리는데?
그러니까 신기하다.
지금 점심 먹으러 가고 있어요. 렌트카 사장님께 추천받은 그거 제일 해물 칼국수 집입니다.
이거 안 해놓고 그냥 기계 뺐다고 와서 걱정해서 그래야.
오천항 공주 화장실에 가고 있습니다. 화영이는 또 그새 길을 잘못 들었어요. <laughs> 아찔하게 내리는 화영입니다.
야, 이거 그거 있어? 스펀지?
어, 있어. 문콕 있어.
아찔하게. 아, 그랬어. 잘 써?
여기는 동백이가 찍혔던 경찰서입니다. 여기서 마지막 컷쯤에 여기.
그렇지.
바람이 엄청 세요. 눈이 건강해지는 색깔이죠? 여기 윗부분 바다랑 여기랑 색깔이 달라요. 그림. <laughs> 어머, 너 너무 잘 나온다. 여기는 오천항입니다.
맞습니다. 장관입니다.
<laughs> 신이 주신 선물입니다.
절경이고요.
우와, 갯벌이 아주 광활하죠? 체감 속도는 80인데 50입니다. 옆에 꽃 잔디가 많지요? 화영씨, 저희는 대천항 주변에 있는, 아니 대천, 아이씨 말 안 할래. <laughs> 열어.
내 욕했지? 아니 근데 이게
어.
아 1인 1기구 이용 요금이라고? 그럼 하나에 5,000원이라는 거야?
아, 그런 거네?
이거 하나 살려면 5,000원 내야 되는 거야?
그건 좀 그렇지 않아?
쌉 오바지.
자, 바이킹 이용하실 분들 타는 곳으로 올라와 주세요.
야. 야. 뒤에서 세 번째 어때?
세 번째?
어, 야, 나 멀미하는 거 같은데?
멀리 봐, 멀리. <laughs> 바보 전쟁 2탄. 오. 저희는 오늘 아주 만찬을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. <laughs> 자, 여기 이렇게 거울 있고, 이게 저희가 이마트에서 사온 보령시 쓰레기 봉투입니다. 여기는 화용이 자리, 여긴 거울, 여긴 냉장고. 냉장고 오늘 저희가 여러 가지 샀는데요. 상추, 청양고추 다 있어요. 저 진짜 대망의 이거 샀거든요. 먹고, 이건 제 자리, 이거는 빈 공간.
저기는 정해져 있지 가격이. <laughs> 여러분 정신 차려요. 그쵸, 완벽하죠. 진짜. 오케이, 오케이. 아, 뭐야. 왜, 갑자기.
화영 일로 와봐.
네.
일로 걸어봐.
여긴 일단 없어.
응. 아, 이건 잠겨있으니까 일로 와.
나 그럼 여기 사장님한테 말할래.
아니, 야! 뭐 먹고 싶은데, 뭐 먹고 싶은데.
아, 왜? 여기 자물쇠 잠겨있는 거.
잠겨있는 거 중에 뭐가 먹고 싶은데? 아니, 뭐가 먹고 싶은데? 아, 오지 말래?
여기도 있고 안에도 또 아이스크림 냉장고.
대박 사건! 그럼 들어가 봐야겠다.
아, 들어오시고요.
네, 감사합니다.
이쪽으로 오실게요.
<laughs> 승질 안 나요. 하나도 안 나요.
먹을래? 먹어, 먹어, 먹어. 이렇게 많다.
아니, 바닥에 떨어졌어.
브이로그요?
브이로그 찍고 있어요.
아, 그치. 요즘에는 유튜버가 최고지.
아, 제가.
어, 용이 후회자. 아, 그래. 너 감성 충만하구나 아주 그냥.
아, 여기도 우회전 안 해?
아, 용이야.
와.
아, 브이로그 하는 거야? 아, 브이로그야? 넌 또 브이로그 찍고 있고?
아, 참.
얘 브이로그 찍는 거 어떻게 알아?
야, 아까 우리 아이스크림 고를 때 내가
아까 아이스크림 고를 때 그거 했지.
미안, 모르는 척 좀 해봤어.
아, 모른 척 한 거지?
척이야? 알겠어. 척이면 참. 아침에 일어나서 해장합니다. 저 새끼는 어제 산
야, 이거 저기 있다.
난방쳐 잃어버렸습니다.
그러니까. 아니, 내가 그 아저씨 덮어줬잖아, 난방.
아, 근데 그 사람한테. 어! 어, 맞아. 그 사람한테 있어. 그 사람 깰 때까지 기다려야 돼.
그 새끼가 가져갔네. <laughs> 그 새끼가 가져갔네.
네가 안 챙겨게 누굴 덮어주냐, 진짜. 난 존나 꼴값 떤다고 생각했어. 존나 그 아저씨 바람이 하나도 안 통하네, 존나.
국물 어디다 버릴래? 국물 버리는데 없던데. 너 핸드폰 안 챙겨? 야, 얼음 다 녹았어, 리얼.
여긴 대천입니다.